이걸로 곰팡이 종식 완벽하게 습기를 제거하는 똑똑한 제습기. 작은 공간을 쾌적하게 탈바꿈시키는 데 있어 홈리아 미니 제습기는 최상의 선택입니다. 이 스마트한 소형기기는 작은 방에서의 높은 습기로부터의 해방을 선사합니다. 곰팡이와 불쾌한 냄새 걱정은 이제 그만. 최대 이십 제곱미터 규모의 공간을 커버하며 하루에 무려 오백 밀리리터의 습기를 제거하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원룸이나 작은 공간에 최적화된 설계로 이동이 용이하고 조용한 작동 소음 덕분에 밤에도 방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미 사용해본 고객들은 이 제품의 뛰어난 제습력과 편리함에 큰 만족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홈리아 미니 제습기로 집 안 구석구석까지 상쾌하고 깨끗한 공기를 느껴보세요. 지금 이 순간 더 나은 생활 환경을 위한 스마트한 선택을 하십시오. 제습기 소음으로 인한 스트레스 이제 그만. 소리 없이 뽀송한 공간을 원하신다면 스피세프 저소음 미니 제습기를 추천합니다. 작은 공간에서도 조용히 제습하며 자동 습도 조절과 결로 방지 기능으로 환경을 더욱 쾌적하게 유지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특히 원룸이나 화장실 같은 공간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사용자의 소리를 귀 기울여 만든 이 제품은 작지만 강력한 제습력을 자랑하며 수면 중에도 방해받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스피세프와 함께 더 나은 생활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조용한 습기 킬러. 어디서든 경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습기를 찾고 계신가요? 바로 여기 ThinkLife 미니 저소음 제습기가 그 답입니다. 책을 읽거나 공부할 때 소음 걱정 없는 이 혁신적인 제품은 최신 저소음 기술로 설계되어 조용한 공간을 유지하며 실내 환경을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곰팡이와 결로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며 에너지 효율성까지 높아 전기요금 걱정도 덜어줍니다. 사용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무게와 소음, 크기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였으며 다양한 공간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이제 ThinkLife 미니 저소음 제습기로 완벽한 쾌적함을 경험해보세요.